다른 데는 그냥 업체들은 다 돈 달라고 그러고 난리치는데 이건 돈 달라는 소리 안 하고 딱 사단법인 월남국가유공자연합회 공식 등록을 해주고 만 오천 명인데 안 해주면 니들은 혼나. 아니 이거 해주고 우리 이름으로 아, 월 뭐야 홈쇼핑을 하나 허가해라. 그러면 내가 운영하는 게 아니라 민간인이 돈 투자해서 하되 판매할 때 내가 우리 프로그램을 내가 들어가서 같이 공조해서 싸게 판매하면 전국에 다 휘어잡을 수 있다. 나는 삼십오 년간 무역업으로 해서 오 대주 육 대양을 넘나들면서 깡통영화에서 삼십오 년간 무역업을 해놔서 내가 돈 버는 데는 김우중이가 그랬어요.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는데 세상은 넓고 갈 데는 없다가 돼버렸어요. 그러나 김성웅이는 즉시로 전부 어, 계급에 관계없이 주고 봉급은 계급에 관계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건 어, 감안을 하셔야 될 거니까 그렇게 하고 그 평균 시치로 내놨으니까 주고 이억 원 팔백 원 다 주고 우리 허가를 내주고 나서 그 봉급에 대해서는 이억 원은 우리가 안보 강연으로 핵무기 만들어 먹고 나머지 칠억에 대해서는 십 년 분할 어, 매달 육백만 원씩 주는데 그거 한꺼번에 돈 주기 힘들면 은행에 가서 무담보로 우리가 꺼내 쓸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 하고 내가 그거 제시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해놨더니 지금 어 요번에 안, 지금 질문하신 거 대답합니다. 안산의 어, 책임은 그 경기도에서 제일 커요. 안산 지회장이 그 대한민국 안산 지회장 그분이 직접 와서 이 새끼들 우리가 못하는 걸 해주고 계신데 방해는 하지 말아야지. 안 가더라도 방해는 하지. 가지 말라고 문서가 내려온답니다. 내가 강연하는 거야. 내가 강연하는데 야 거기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그리고 전부 가지 말라고 문서까지 내려온다면 이놈의 새끼들 안 돼. 나는 하겠어 해가지고 그 사람이 찾아왔고 또 해운대 해운대 거기 에, 지회장 한 분이 부산서 어, 지난달에 할 때 오셨어요. 내가 해운대 에, 지회장입니다 하고 앞으로 어, 김성웅 회장님이 하시는데 적극 지원, 거기 이천 명이 넘는데 그분이 에, 적극 해야 되는데 전화 한번 통하니까 적극 지원하겠다고 얘기를 해줍니다. 또 어, 울산에 있고 포항에 계신 지회장 또 한 분이 저희 사무실에 네 명이 찾아왔다 갔어요. 앞으로 그분들이 가만히 보니까 중앙 어, 행정부가 전부 마비됐어요. 행정마비. 그 전국의 행정마비가 다 돼버렸어요. 주, 지부장까지 전부 다 어, 홀딩, 업무 못 보게 홀딩돼 있어요. 그러니까 한 사람 두 사람씩 지금 막 다 저희들한테 옵니다. 왜? 나중에 이 돈을 타게 되면 야 이 새끼들 공법단체도 아닌 김성 한반도 안보연합회에서 다 승리해가지고 타게 됐는데 너희들 뭐 했어? 너희 뭐 했어 이 새끼들? 이래놓으면 그들은 낙동강 오리알 되고 거기서 발벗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 둘 이제 다 오게 될 것입니다. 이제 그 사람들이 왜냐? 지금 젖줄 빨아먹느라고 위에서 내려보고 하는 얘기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마 여러분들이 재산이고 여러분들이 무기입니다. 여러분들이 협력해 많이 오는 동안에 해가지고 가입 신청하라고 보내주시면 각 지역장, 지부장님들께서 협력해서 사 개 보훈병원에 가서 좀 돌아서 해주시면 지금 서울에서 작, 지난달 많이 천이백 명이 가입했습니다. 어마어마한 숫자, 뭐 팩스로 들어오고 전화로 오고 그죠? 엄청나게 바쁩니다. 이 정도로 저희가 아, 전후 사회에 이제 솔직히 새벽같이 혜성같이 떴습니다. 이 쇠는 달았을 때 두드려야 작품이 나옵니다.
십이월 달입니다. 그때 이제 에, 국회의원들 전체가 전체가 에, 이 수당을 주겠다, 주도록 하겠다 해가지고 도장을 찍어, 찍어, 찍은 게 있어요. 그 얘기 들, 못 들어봤습니까?
아, 알아요. 이 끝까지 얘기하세요. 뭘 질문하시는 거래서.
아니, 질문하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있으니까 그것도 참작할 수 있지 않느냐.
예. 아, 예, 알았어요. 예, 말 드릴게요.
예, 예.
어, 백오십칠 명, 이 사람들이 국방전후신문 애들이 가서, 어, 전투수당, 어, 삼, 삼 명이, 에, 뭘 해놨느냐 하면은 여기 책자 첫면에 보면은 정동영 의원, 이언주 의원, 민병대 의원이 전투수당 특별법 발의안을 해놨습니다. 발의안 해놨어요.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여기 백 퍼센트 전투수당 안 탔으니까 주라 한 거에 대해서 승인하십니까? 오케이 한다. 사인 받아. 사인 받은 게 백오십칠 명이 된 게 이천십육 년도도 됐고 금년에도 하고 그랬어요. 매년 전후신문에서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백오십칠 명이 사인 해줬어요. 그러면 야, 국회의원의 이것을 전투수당을 다루는 부서가 어디냐 하면 국방위원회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루고 그 참전명예수당 있죠? 그건 어디서 다루느냐 하면 정무위원회라는 데서 다룹니다. 그러면 정무위원회, 야, 삼십만 원 준 게 이 새끼 말이 돼. 병장 봉급이 사십만 원이 넘는다는데 이 새끼들 노병들에게 이게 뭐 잔재주 부리고 자빠졌냐 이 새끼들 이거 더 올려줘라 하고 난리 쳐야 되는데 그 정무위원회에서 꼬리 빼고 안 올려주고 이언주 의원이 올려라 올려서 이만 원 올려준 적 있고 매년 만 원씩 올렸어요. 매년 이천삼 년도에서 역사를 들이다 보니까 만 원씩 올려서 이천십오 년도에 내가 십팔만 원 탔습니다. 처음 이천십오 년, 아니, 아, 십오 년도에 신고했더니 십팔만 원 주더라고.
그래 십팔만 원 국가유공자증을 벼름박에 딱 붙이고 나니까 국가유공자증 해가지고 딱 박근혜 대통령. 그러니까 우리 딸내미가 이렇게 보더니 아빠 이거 뭐야? 그러더니 어, 너 낳기 전에 애비가 젊었을 때 월남에 갔다 온 거를 국가가 상기시켜주는 국가유공자증을 내가 받아와서 그 옛날 이십 대 청춘을 내가 그리면서 쳐다보고 있다 인마. 아빠 아빠 내가 미국에 가서 저 뭐야 이렇게 어, 크리스찬들 도는 게 있어요. 각국 나라 애들이 일 명 칠 명씩 해가지고 순회하는 그거 있는데 이런 거 많이 준다. 나 아빠는 월남 갔다 와서 이런 거 탄 줄 몰랐어요. 그러니까 그 거기서 그런 거 월남 갔다 온 사람들 뭐 많이 준다고 그러는데 거기 많이 타는 거 모양이던데 그랬더니 어 거기는 이천이백사십 불 부부 동반하면 한 이백오십만 원 주고 한국에서 이민 갔으니까 삼십만 원도 주고 이백오십만 원도 주고 해서 이백팔십만 원 줘서 거기서는 생활이 안정이 됐기 때문에 가스비까지도 뭐 주고 약값도 다 무료고 그냥 부부동반 다 해주는데 아 이놈은 한국은 아무것도 안 해주고 그런다 했더니 그러면 한국에 킹 하고서 기어가더라고. 근데 우리 딸내미는 이제 뭐 모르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나는 가슴이 찢어지더라고. 이거 다. 내가 그 옛날 그래도 깡통 영원하면 해서 내가 월남에서 있을 때 저는 어, 장교 휴양소를 내가 관리했어요. 십사성 사령부 유학성 사령관 전속부가 아 저 어, 경비소대장을 했기 때문에 거기 왔다 가는 놈들 다 수용소에 다 왔다가 뭐 팔도강상 유람하는 배우들도 왔다 가고 뭐 높은 놈들 와서 다 나한테 와 거기 와서 수영하고 가는데 내가 양놈들을 좀 사귀어서 한 놈을 불러가지고 딱 대위 한 놈을 싱크맨이라는 놈을 사귀어가지고 그 수영을 하면서 불고기 구워 먹으니까 깜짝 놀래. 불고기 구워 먹는 거 보고 그냥 지글지글 생고기 갖다 이렇게 처음에 눈깔 찌푸리더니 먹어본 거 맛있거든. 아 불고기 인스턴트 불고기 맛있다 그러면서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놈하고 얘기하면서 한번 물어봐요. 야 나는 육군 중위고 너는 대위인데 너 봉급 얼마 타냐니까 이 자식이 뭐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합해서 얘기하는 게 그게 지금 여기 아까 얘기한 일곱 가지 수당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그걸 쭈르륵 얘기하는 난 몰랐어. 지금 와서 오십 년 후에 생각해보니까 아, 그 새끼가 이거저거 합해서 거의 구백구십 몇 불이라는데 거의 천불 타는 게 맞더라고. 천불을 타더라고. 육군 대위가. 나는 백삼십오 불 타. 그러니까 십분의 일 정도도 안 됐는데 꽥 창피해서 꽥 소리 나서 얘기할 수도 없었지만은 야, 인마 너 왜 이렇게 많이 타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없었던 그 과거 옛날 오십 년 전을 생각해 봤어요. 그랬더니 이게 우리가 구십 퍼센트를 국가에서 갈취했다는 것을 내가 이제 발견해 놓고 나니까 아, 기억이 새롭습니다. 이제는 이제 다 밝혀냈고 준비 서면 재판할 때는 뭡니까? 문서가 말해줘요. 문서. 증거가 말해줘요. 이거 딱 다 해놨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경찰에 이제 고속도로 갔다 합시다. 그러면 제일 먼저 형사재판을 하게 됩니다. 내가 책임자니까. 그 너 왜 어, 고속도로 막았어? 그러면 내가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? 내 머릿속에는 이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권 가지고 하나 던져주는 거야. 거기서 뭐 준비 서면 쓸 수도 없고 뭐 쓸 수도 없잖아요. 야 판사, 어이, 이거 하나 가져가. 그 책자에 일 페이지가 뭐가 나오고 이 페이지가 뭐가 한번 뛰어들어봐. 내 머릿속에 다. 이러면서 재판을 하게 되면 판사가 뭐라고 대답 나오겠어요? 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나 현행범 맞다. 고속도로를 막으면 현행범이다. 현행범인데 오십 년 전에 현차를 도둑질했어. 국가가. 그거부터 주고 나서 잡아가. 그렇게 안 하면 다 때려 죽여버려. 내 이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돈 주고 나서 잡아가라 이게. 돈 주고 나서 이 얘기를 할 것입니다. 그러면 준비 서면 돼 있냐? 오 호 책자 신고 여기 해리 해리스 대사한테 대답하라고 했는데 그 대답 물어보자 임마. 이렇게 나오면 판사가 뭐라고 그러겠어요? 그리고 지금 행정법원에서 뭐라고 왔습니까? 이거 재판할 수 없어. 미안하지만 덮겠다. 덮을 테니까 그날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알아서 하시오. 그래서 여기서 내가 항목문서 쓰는 것도 여러 가지로구나. 이제는 너희 항목문서에 대안책을 내가 써서 이제 협상안을 제시할까 합니다. 요거는 우리가 어 이제 여기 지부장님들하고 지회장님들 각 여러분들하고 협의해가지고 일 안, 이 안, 삼 안 뭘 했으면 좋겠는가 해가지고 요걸 제출할 것입니다. 또 질문하시겠습니까? 예.
제가 한마디 할게요. 이렇게 지급되는데 예. 사망한 사람들 미망인들 십 원짜리 한 푼 없어요. 그걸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?
그걸 아까 내가 얘기를 했는데요. 앉았어요. 아주 어 뭐야 고엽제 미망인은 어 중병을 앓고 분들은 급수를 많이 받은 사람들, 돈으로 얘기하면 백삼십만 원 타던 사람은 한 백십만 원이니까 팔십 퍼센트를 부인한테 승계를 해줍니다. 근데 월참 미망인들은 삼십만 원 탄 거 싹 없어지고 의료보험 혜택도 안 돼요. 이런 놈의 국가유공자증이 뭐 필요하냐 하고서 내가 고여, 저 보훈처에다 올렸어요. 야, 국가보훈증 취소해버려 이 개새끼들아 하고 내가 난리 쳐놨어요. 국가보훈증 주면서 아, 남편이 삼십만 원 주면 그것도 승계 안 해주고 없애버리고 어, 의료보험 혜택도 안 되니까 이천에서 군수가 어떻게 나오냐면 오만 원씩 주고 의료보험 혜택 주겠다고 해서 그 홈페이지에 올려놨더라고. 그 어디냐면 아니 그 저 유튜브에 올려놨어요. 그거 전화를 걸어서 내가 딱 해봤어요. 그랬더니 이천에서만 하고, 그 다음에 또 우리 저 박통 여기 저 경상남도, 경상남도에도 그렇게 군수가 하고 있답니다. 그러니까 그건 각 지방, 지방 자치제에서 의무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이건 뭐냐? 그래서 내가 아까 어, 내 앞으로 돈 주지 말고 월 사단법인 월남국가유공자연합회로 공식 명칭으로 우리를 공법단체를 허가를 내주고 내 앞의 이름으로 우리 명의 이름으로 홈쇼핑을 허가, 허가해라. 그럼 싼 가격으로 판매하면 그 수익금으로 십이만 명, 지금 아까 여기 하면 나오죠. 십이만 명이 죽었습니다. 월참 고엽제로. 등급도 하나도 못 받았어. 왜? 십 년 내에 처음에는 병이 아니야. 그러니까 고, 저기 어디 가서 등급을 못 받았어. 보훈병원에 가서. 살다 보니까 이 병이 생겨. 그 생긴 걸 안 해줘. 그래서 죽어버려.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, 이분들. 그 이 사람들한테, 미망인한테 십이만 명한테 내가 그 수익금으로 전부, 어, 배급을 해주겠다 하고 정부에다가 제청을 했더니 못 해주겠다, 안 해주겠다 말을 못하고 있어요, 지금. 안 해주면 안 해준다 그러는데 왜? 돈을 주는 게 아니고, 어, 홈쇼핑 허가를 하나 해주면 나는 삼십오 년간 무역업을 했기 때문에 또 오 년간 홈쇼핑을 해봐서 알아요. 한 시간에 도자기를 내가 얼마씩 파는 거 일억 삼천만 원을 팔았어요. 많이 팔 때. 한 시간에. 그러면 내가 머릿속에는 뭐가 들어있냐. 삼십오 년간 아이템이 수두룩해. 남대문 시장이 이런데 못 팔아서 질질 매는 썩어 빠진 재고 엄청이 많아. 그거 그냥 싸게 들이다가 뭘 해서 싼 가격으로 팔아버리면 엄청난 수익 다 한 손에 다 돌아갑니다. 그러면 어, 미망인들 다 도와줄 수 있다. 니들 이렇게 해라. 이런 얘기를 내가 그 전투수당을 빨리 해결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참전명예수당은 승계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김성웅 회장님, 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우리 김성웅 회장님, 우리가 고속도로 우리가 점거하고 이런 거는 국적으로 전부 다 같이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회원들이 뭐 서울 아니라 뭐 경기도 전국적으로 가니까 우리 대구에서 연락할 때 가족들하고 전부 다 좀 나오세요. 제발 그 저 친구들도 데리고 나오시고 막 버스가 한 열 대 정도 이래 가서 고속도로를 점거할 수 있도록, 고속도로 점거를 하게 되면 전국적으로 전개하게 되면 양, 양사방 그 점거를 하게 되는데 이 헬리콥터가 안 오면 경찰들이 못 들어옵니다. 그 우리가 그런 작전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, 우리가 연락할 때 전부 다 협력해가지고 가족들도 전부 다 오시고 본인들도 오시고 본인이 못 오면 가족들 보내죠. 그래서 우리가 대구 지부가 우리가 목숨 걸고 앞장설 테니 저 전부 다 한 사람 한 사람 좀 협력을 해가지고 우리 대구에 우리 전우들이 전투수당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탈 수 있도록 좀 협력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고요. 돌아가실 때 우리 대구 지부에서 음료를 준비했습니다. 비타민 음료하고 생수하고 가실 때 두 개를 꼭 받아가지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고속도로 우리 작전 계획을 짜가지고 그 연락할 테니 꼭 나와주십사 하고 간절히 우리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대구 지부에서는 뭐 회비 뭐 이런 한 분 안 받습니다. 뭐 후원금도 안 받습니다. 우리 자체에서 전부 다 운영을 하니까 그 부담을 절대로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마이크에서 예, 아, 예, 예, 여보세요. 예?
제가 책임지고 꼭 구월달 안에는 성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예. 그래서 구월달 안에는 성사되도록 합니다. 예.
지부장님 그리고 지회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세요. 일반 회원님들께서는 돌아.